안녕하세요. 유미주식TV의 유미입니다. 요즘 로봇이 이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부상하면서 많은 기업들 그리고 대기업들이 주도권을 잡기 위하여 그리고 로봇 사업에 뛰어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면서 이 로봇은 우리가 금후 집중적으로 주목해야 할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로봇 관련주 곧 반등 혹은 상승이 나올 것 같은, 거의 조정이 끝난 것 같은 그런 위치입니다. 반등 혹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유진 로봇입니다. 현재 가격은 7,080원입니다. 곧 유진 로봇을 보면 이렇게 줄곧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줄곧 전 고점을 조정이 끝나면 또 전 고점을 초과하면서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그런 끊임없이 고점을 갱신하면서 상승세를 이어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로보로보입니다. 현재 가격은 9,610원입니다. 로보로보도 거의 조정이 끝나서 또 새로운 상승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, 그러한 또 위치입니다. 로보스타입니다. 로보스타는 24,250원이고 곧 조정이 끝나 상승할 수도 있는, 반등 혹은 상승할 수도 있는 위치라고 봅니다. 로보티즈입니다. 현재 가격은 25,600원입니다. 로보티즈도 조정이 끝나서 곧 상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위치라고 봅니다. T로보틱스입니다. 현재 가격은 8,350원입니다. T로보틱스도 곧 조정이 끝나서 반등 혹은 상승이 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위치입니다. 지금 종합지수가 장 안 좋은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종목은 로봇 관련주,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, 게임 관련주, 메타버스 관련주, 이 로봇 관련주들은 이 하락장이 시작한 지 이미 1년이 1년이 넘은 가운데 그래도 이 로봇 관련주, 게임 관련주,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끊임없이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종합지수는 하락하지만 이런 로봇 관련주, 게임 관련주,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끊임없이 상승하는 그런 추세를 보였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주목해야 할 종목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대박나기 바랍니다.